안녕하세요. 꽃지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다육이는 상식. 오늘의 주제는 음, 루비 네크리스에 대해서 관찰하고자 한답니다. 거기에 앞서서 오늘 날씨 잠깐 구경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월 사일입니다. 삼월 사일인데 지금 눈이 오고 있습니다. 화면에는 지금 눈이 보이지 않네요. 눈이 지금 약하게, 약하게 와가지고 보이지 않는데, 어, 육안으로는 아주 잘 보인답니다. 어쩌면 이렇게 돌리면은 눈이 날라오나요? 날라오지 않네요. 오늘 삼월 사일인데 눈이 참, 어, 마지막일까요? 아니면 앞으로 또 올 일이 있을까요? 올해는 정말로 눈이 많이 옵니다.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루친다가 이렇게 관찰하고자 하는 것은 여기 앞에 있는 애가 아니라 저 뒤에 있는 아이들, 어, 학명으로는 세네키오라는 학명을 가진, 어, 루비 네크리스 아니면은 황화신월 아니면은 진주 목걸이, 그렇게 이름을 부르고 있답니다. 그런 아이를 지금 이렇게, 어, 본의 아니게 여러, 여러 포트가 지금 생겨났답니다. 루친다가 이 아이를 처음 구입한 게 이십일 년 이월 이십이일입니다. 이십이일 날 구입해가지고 한 지금 한 만 사 년 정도 되었습니다. 만 사 년 정도 되면서 그동안 많이 나눔을 해주고 원하신다면, 어, 누구나 많이 지금 엄청 많이 어, 나눔을 해드렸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이게 한 줄기만 꽂아도 이렇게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한 보따리가 이렇게 생겨납니다. 이렇게 합식을 할 때 아니면 미니 정원을 꾸밀 때 이렇게 포인터로 주기 위해서 한 포트를 구매했는데 매년 매년 이렇게 되면은 매년, 어, 이거를 정리할 때마다 엄청난 양이, 어, 생겨난답니다. 어, 키우기가 아주 순하고 햇빛만 조금만 있으면은 아주 키우기가 순합니다. 지금 겨울 동안 사 개월 동안, 어, 이, 이런 아이들은 거의, 어, 유치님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로, 어, 관심 밖에 있습니다. 관심 밖에 있어 가지고 크게 신경을 쓰지 않기 때문에 모양이 이 정도지, 만약에 예쁘게 키울 마음만 있으면 아주 예쁘게 키워지는데 지금 뭐 관심이 없어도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많죠? 어, 한 꼭다리 한 줄기만 있어도 일 년이면은 어, 한 포트가 될 만큼 굉장히 양이 어, 늘어나는 게 이 루비 네크리스입니다. 그런데 햇볕이 조금만 더 잘 받쳐주고 자라면은 아주 더 예쁘게 지금, 어, 성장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어, 초록초록한 분위기가 참 많습니다. 그거는, 어, 눈에서 멀어지는 장소에 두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됐는데, 이 아이들을 이제 밖으로 나가기 전에 이렇게 좀, 어, 관찰하면서 손질을 해 본답니다. 손질을 해가지고 정리하면서 한번, 어, 유치님과 한번 소통하고 싶어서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럼 가까이에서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가까이에서 관찰하면은 요렇게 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 날 요렇게 꽃꽂이를 해주었죠. 꺾어가지고 요렇게 땅에만 꽂아줘도 이렇게 잘 살고, 그리고 요 아이는 원래는 요렇게 앞에 있는 것처럼 요 앞에 있는 것처럼 요렇게 길쭉길쭉한 성향이 많은데 햇빛을 많이 보면은 요렇게 동글동글해진답니다. 그렇게 되니까 햇빛을 최대한 많이, 햇빛을, 음, 뭐 문헌에서는 뭐, 어, 반건을 중상 정도로 생각하지만은 저는 이것을 키우면서, 어, 생각할 때 한 상으로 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한답니다. 햇빛을 상으로 보면은, 그리고 물을 참 좋아한다고 하지만 요 동글동글한 입자 속에 전부 다 물입니다. 그런데 이 줄기가 요렇게 가늘기 때문에 물을 좋아한다고 생각하는데, 햇빛이 많은 집에서는 물을 자주 줘도 되지만은 햇빛이 많지 않은 집에서는 물을 자주 주면은 굉장히 못생긴, 못생긴 루비 네크리스가 되겠죠. 요렇게 요 아이는 지금, 어, 보면은, 어, 저 아이는 요 중간에 있는 아이는 일 년 정도 됐지만 가장자리랑 요 아이를 꾸민 거는 엊그저께 지금, 음, 한 이틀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뿌리가 지금 활착되지 않은 상태여 가지고 요렇게, 어, 조금 못난이스러운 느낌이 나죠. 요렇게 못난이스러운 느낌이 나는데 한 보름 한 달 정도 되면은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할 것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아마, 어, 루친다의 초창기 멤버 같은데 요렇게 지금 계속 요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분갈이를 해주어 가지고 요렇게 초록초록한 작년 가을에 아마 분갈이를 해준 것 같은 느낌이 든답니다. 그래서 요렇게 초록초록한데 요렇게 지금, 어, 안에 있어 가지고 햇볕을 많이 보고 이제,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 눈 끝나고 나면은 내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바깥으로 나가면은 아주 동글동글한, 어, 미인의, 어, 보랏빛 진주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살짝 가면은 요 네크리스는 어, 한 이 년 정도 되지 않았나 합니다. 그런데 아직 뭐, 어, 크게 뭐 또 막 너무 개체수가 많다 보니까 막, 어, 눈 밖에서 크게 관심을 안 두기 때문에 그냥 정리 정도만 하고, 어, 크게 관심을 안 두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있답니다. 있지만 자세히 관찰하면은 참 예쁜, 어, 종 중에 하나가 이 루비 네크리스인 것 같습니다. 진주 목걸이처럼 진짜로 보라색 진주 목걸이가 알알이 박힌 것처럼 참 예쁘답니다. 요 아이도 보면은 요 아이는 아마 작년 가을에, 어, 여름 내내 자랐던 아이를 가을에 꺾꽂이 해준 아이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삽목으로 꼽아놨는데 지금 뿌리가 완전히 활짝되니까 이렇게 포릇포릇하게 잘 올라왔습니다. 이제 요 상태에서 바깥에서 햇빛을 많이 보면은, 음, 아주 예쁜 진주 목걸이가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아이도 요렇게 있는데 요 아이도 요렇게 지금 바깥에서, 음, 요 아이는, 어, 밖에서 월동을 난 아이인 것 같습니다. 밖에서 월동을 나가지고는 쳐다도 안 보고 그 어느 박스, 아이스박스, 그 스티로폼 박스 어디에서 들어있다가, 음, 이번에 이제 정리하면서 이제 바깥으로 나가기 전에 봄단장 정리하면서 한 번은 손질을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정리하는 차원에서 요렇게, 어, 했더니 요렇게 지금, 음, 밖에서, 음, 보온만 잘하면 월동도 나는 종입니다. 그런데 이, 어, 진주 목걸이는, 어, 그냥 일반적으로는 냉해에 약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관리를 잘 하셔야 되겠죠. 여기에 지금 한 이 년 요 지금 요, 어, 미니 정원을 꾸민 지가 한 이 년 정도 될 겁니다. 아, 저 팔월 달이라고 돼 있네요. 이 년 정도 돼 있으니까 요 아이를 한 꼭다리, 두 꼭다리 정도, 줄기 두 개 정도 꽂았는데 이렇게 매년 엄청난 양을 많이 많이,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엊그저께 요렇게 손질을 해주었답니다. 손질을 해주고 요렇게 딱 정리해 가지고는 여기에 요렇게 꽂아 주었습니다. 여기 진주 목걸이도 은근히 보면은, 어, 참, 어, 예쁘고 사랑스럽고 귀여운 종 중에 하나이죠. 그런데 워낙 숫자가 많다 보면은 그냥 눈에 안 띄게, 어, 관리해도 잘 자랄 수 있을 만큼 성장이 아주 좋답니다. 만약에 까다로움을 폈다면은 눈에 잘 보이는 데 주고 애지중지 키웠을 건데, 어, 너무 잘 자라니까 믿거라 하고 눈에 멀, 멀어지는 관계에서 키우다 보니까 음, 아주 수형은 뭐 썩, 어, 루친다는 예쁘지 않지만은 예쁘게 키우시는 분은 수형이 참 예쁘게 잘 키우시는 분들도 참 많답니다. 그래서 저 또한, 어, 이 진주 목걸이를 구입했답니다. 그런데 무난하게 무난하게 어쨌든 어, 잘 성장하고 번식도 좋고 그리고 꽃도 어, 노란색으로 참 예쁘게 잘 피죠. 꽃을 개인적으로 썩 좋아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꽃도 예쁘게 피고 한답니다. 오늘은 어, 황화신월 루비앤 네크리스 진주 목걸이에 대해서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